자, 오늘은 가위 잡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보시면 자, 자세히 보이시나요? 여기가 소지걸이고요. 여기 엄지환, 여기 약지환. 네, 그래서 여기가 동인이고 여기가 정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큐빅 보이시죠? 여기가 선회축이라는 네, 회전 나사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손바닥을 펴시고요. 어, 약지 손가락에 약지환을 걸어주신 다음에 어, 소지걸이에 소지를 자연스럽게 얹어주시고 손바닥은, 손가락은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의 왼쪽 벽면에 회전축을 가까이 붙이신 다음에 엄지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가위와 본인의 몸 상태는 수평을 맞춰주시고요. 손가락은 약간 오른쪽으로 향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만 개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엄지만 왔다 갔다. 자, 엄지만 왔다 갔다. 위에 손가락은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엄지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지는 깊숙이 넣어주시면 안 되시고 살짝 걸치듯이 넣어주시는 거고, 네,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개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위와 빗 도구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방금은 가위 잡는 법 알려드렸고요. 자, 빗을 자세히 보시면은 어, 여기 굵은 빗살이 있고 촘촘한 빗살이 있습니다. 이게 전문 명칭으로는 여기 얼레살, 고운살이라고 하고요. 얼레살 같은 경우는 큰 뭐 등분을 나누거나 가르마를 가를 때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요. 어, 고운살로는 빗질을 할 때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빗이랑 가위 사용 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은 섹션을 뜨거나 슬라이스를 나누게 되실 때는 이 얼레살 부분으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 strand를 잡으실 때는 촘촘한 고운살로 잡아주시고, 자, 가위를 정확하게 잡으신 다음에 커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또 봐요.